시작! 출발! 자, 그 다음입니다. 첫 번째 줄 일어서서 앞칸 나와서 다리를 벌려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밑으로 다리 통과 들어가겠죠, 그죠? 자, 이지민 일어서서 앞사람 나와서 다리를 벌려준다고 했습니다. 자, 두 번째 줄 일어서서 자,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통과한 다음에 빠르게 발을 벌려주고 마지막 사람이 갔다 온 순간 반대로 통과하셔야 됩니다. 준비, 출발! 자, 빠르게 갔다 왔으면 다음 사람 바로바로 마지막 주자가 바로 출발해야 돼요. 바로 출발. 자, 다시 한 번 더 할 거야. 들어갈 때마다 기합 크게 하고 들어갑니다. 다시 태권 일어서! 자, 첫 번째 앞에 나와서 발 벌리고 준비. 자, 통과한 사람은 바로 허리 손하고 숙이지만 유빈이 허리 손하고 가만히 있으면 돼. 알겠지? 자, 두 번째 기합 크게 놓고 통과할 때마다 기합 놓고 들어갑니다. 준비, 출발! 자, 발 벌리고. 그렇지. 발 벌리고. 좋다. 발 벌리고. 잘하고 있어? 자, 꼴등한 사람 버피 대시 200개 할 거야. 발 벌리고. 마지막까지 힘차게. 빠르게 빠르게. 김민교 정신 못 차리지, 그지? 발 크게 벌리고. 자, 1등 팀 신세훈 팀이죠. 좋아, 꼴등. 자, 이쁘게.